뭐 특별하게 멋진 스킬이 있는 게 아니더라 이건. 에프엑스가 x의 엘엔엑스면 f 속에다가 a의 에프엑스를 집어넣으면 얘가 x의 엘엔엑스가 되고, f에다가 뭔가가 들어갔다면 뭔가 들어간 거를 분모에 한번 적고 ln 뒤에 한번 붙여주세요, 이 의미겠지. 그럼 얘는 어, a 곱하기 엘엔엑스 분의 x 되고 ln 뒤에다가 방금 들어간 거 a의 x분의 엘엔엑스를 넣어주세요. 이런 의미로 볼 수 있잖아. 그럼 얘 가지고 이제 gx 생각을 해보면 gx는 얘를 x제곱으로 나누면 되죠. 그럼 여기에다 x제곱 해준다라고 보면 되겠네. 그럼 여기 x제곱을 해주면 x 한 개 약분이 돼가지고 얘는 a의 x에 엘엔엑스 해주면 되고, 위에는 엘엔에이 더하기 엘엔의 엘엔엑스 마이너스 엘엔엑스. 자, 주어진 식이 integral 이에서 이의 이 gx 엘엔엑스를 t로 치환을 하면 이 x분의 일은 dx dt로 사라질 거고 뒤에 저 dt 보내주면 되고, 그러면 integral 어떻게 바뀔까? 여기 a분의 일은 밖에다가 상수니까 빼고 생각할게요. 빼고 그 다음에 엘엔엑스를 t로 두니까 integral e 대입하면 일, 이의 이승이니까 이, 맞죠? x분의 일은 나중에 dt. 그럼 여기는 t분의 엘엔에이는 상수 엘엔티 마이너스 t 전체에 대해서 dt. T분의 일은 엘엔티 로 엘엔에이라는 계수를 가진 엘엔티 더하기, 이 부분은 살짝 치환을 해보면 분리를 할까?
일단 해봅시다. 어, integral t의 ln t, 여기서 ln t를 x라고 두면 dt 적자. dt 하면 ln tx 하면 t분의 dt가 dx 되고 integral xdx로 바뀌겠지. 그렇다면 아, 덜 헷갈리게 이렇게 묶을게요. 이렇게 묶고 얘는 일에서 이까지 해버리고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아 a분의 일, a분의 일에다가 이 부분은 여기 일에서 이까지 적분을 한 거를 치면 일 하면 영이 되고 이 하면 일 되니까 이분의 일이겠죠. 그래서 여기에는 그냥 이분의 일이라고 바로 적읍시다. 적분했다 치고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잖아. 맞죠? 그럼 a분의 일에다가 마이너스 일, 아 마이너스 안 적었다. 마이너스 하고 어, a, a분의 일은 원래 있는 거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적분하면 마이너스 t, 일이랑 이 빠진 거 없죠? 그러면 다시 a분의 일 묶고 얘 때문에 잠시 풀었으니까 이를 대입하면 ln a, 일 대입하면 영 됐고 그 다음 a분의 일 묶어냈고 이 부분은 뭐가 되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에 더하기 일, 이분의 일이랑 뭐가 헷갈린다. 여기 마이너스 있는데 또 마이너스 적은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드는데 요그 마이너스를 여기 적어줬잖아. 그럼 그냥 일만 있으니까 플러스 적분이 돼야 되죠. 그럼 얘는 이 마이너스. 그러면 a분의 일로 묶었을 때 여기에서 이분의 일이 나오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 다시 더하기 일이 나오고, 맞죠? 와, 길다. 얘가 영이래요. 분자가 영이란 소리지. 그러면 이를 넘겨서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ln a는 요 두 개 남았으니까 이분의 삼. 그래서 얘가 이분의 삼. 답은 백오십.